사고 발생 팔 일째입니다. 수색팀은 오늘과 내일이 조류가 느려지는 소조기여서 수색 작업에 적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진도 팽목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배삼진 기자.
네, 팽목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구조 작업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네, 오늘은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생존자를 구하기 위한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민관군 합동팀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실종 학생들이 많이 머물렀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 층 객실과 삼 층 휴게 공간에서 집중적인 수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밤사이 조류 상황이 좋지 않으면서 수색 중지와 이 재개가 반복됐는데 이 현재는 순조롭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수색팀은 이 사 층 객실은 물론 선미 진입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사고 현장에는 오전 일찍부터 선박 이백여 척과 잠수요원 오백오십여 명이 투입이 됐습니다. 이 잠수요원 오십여 명은 이 교대로 이천이백 톤급 바지선에서 대기하며 수중 구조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해경은 내일까지가 물살이 약해지는 소조기인 만큼 물의 흐름이 멈추는 정조 시간 외에도 이십사 시간 작전을 펼친다는 방침입니다.
네, 수색전이 점차 활기를 띠고 있는데 그런 만큼 시신 수습도 좀 늘어나고 있네요.
네, 희생자 숫자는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이 오늘 오전에만 열한 명의 이 희생자가 추가로 발견이 됐습니다. 어, 지금까지 희생자 수는 모두 백삼십구 명인데요. 지금 오전 여섯 시 이후에 이 스무 명 정도가 스무 구의 시신이 더 발견됐다고 해서 희생자는 추가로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예, 하지만 여전히 많은 수의 희생 실종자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팽목항에는 어제 희생자 백팔십 명을 한꺼번에 안치할 수 있도록 임시 안치소 설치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소조기를 맞아서 많은 희생자들이 이 한꺼번에 발견되는 것을 대비하기 위함인데요. 아, 가족들은 정조 시간이 다가오면서 이 생존자들의 소식을 듣기 위해 이곳 팽목항 대책본부 앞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어, 수습된 희생자들의 인상착의가 하나하나 공개될 때마다 이곳은 이 울음바다로 변하는데요. 어, 사고 발생 팔 일째가 됐지만 이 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예, 가족들은 내일까지 이 수습, 시신 수습 작업을 마쳐달라고 한 상태인데요. 이 때문에 합동수색팀은 오늘과 내일 이 수색 작업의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고 총력을 기울인다는 각오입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경기 안산에 임시 분향소가 설치된다면서요?
네, 이 정부대책본부와 안산 단원고 희생자 가족 대표들은 이 구체적인 장례안을 마련했습니다. 이 안산 올림픽 기념체육관을 임시 합동 분향소를 설치해서 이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이 조문에 들어갔습니다. 또 공식 분향소를 안산 화랑유원지에 오는 이십구 일까지 설치하기로 했고 합동 영결식 일정은 이 추후에 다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희생된 학생과 교사들을 기리는 추모비를 이 화랑유원지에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진도 팽목항에서 뉴스와이 배삼진입니다.
희생자 가족들은 딱딱한 진도 실내체육관 바닥에서 벌써 여드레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전명훈 기자.
네, 진도 실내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새벽 이후 무거운 정적이 이어지다가 방금 전 백삼십구 번째 희생자가 수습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곳에는 또다시 약간의 술렁임이 있었습니다. 어, 이곳 체육관 정면에 설치된 모니터에는 사고 해역에서 수습된 희생자의 인상착의가 표시됩니다. 방금 전 백삼십구 번째 희생자의 인상착의가 이 모니터에 표시가 됐습니다. 어, 누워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던 가족들은 힘겹게 일어나 희생자를 확인했습니다. 인상착의가 게시되는 게시판 앞에서 부모들이 희생자들의 인상착의를 놓고 우리 아들과 흉터 위치가 다르다, 우리 딸한테는 이런 옷은 챙겨주지 않았다는 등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이야기를 주고받는 장면은 지켜보는 입장에서도 이것이 현실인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러운 장면이었습니다. 마침내 식당 진입에 성공했는데도 기다리던 소식이 들리지 않자 가족들은 또 한 번 낙담한 표정이었습니다. 어, 오늘 아침 해경은 가족들에게 지금까지 수습된 희생자 중에서 아홉 명의 신원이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이들 아홉 명에 대해 몸 구석구석의 작은 사마귀나 치아의 특징 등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희생자가 늘어날수록 체육관의 빈자리는 늘어가고 있습니다. 주말 한때는 체육관 스탠드를 채우고 추가 막사까지 지어야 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체육관 일 층에도 군데군데 빈자리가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체육관 전등은 벌써 여드레째 단 한 번도 꺼지지가 않았습니다. 생존자 구조를 기다리는 가족들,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있습니다. 모든 장비를 투입하고 있다는 구조당국이 조류가 약해지는 지금 시기를 놓치지 않고 기쁜 소식을 가져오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진도 실내체육관에서 뉴스와이 전명훈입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를 수사 중인 검경 합동수사본부가 주요 승무원들에 대한 사법 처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해지방해양경찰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장동훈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세월호 선원 네 명이 어제 저녁 추가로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목포지원은 일 등 항해사 강모 씨 등 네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요. 재판부는 이들에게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고 구속 사유를 밝혔습니다. 합동수사본부는 자살 소동을 벌인 일 등 기관사 손모 씨를 체포하고 이 등 기관사 이모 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승객들을 구하지 않고 집단적으로 먼저 탈출한 혐의가 적용됐는데요. 합수부는 세월호에, 세월호에서 구조된 선원 이십여 명 전원이 수사 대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 나머지 선원들도 같은 혐의로 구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을 밝히기 위해 세월호의 정기검사와 증개축 당시 복원력 검사를 맡았던 한국선급을 압수수색하고 중간 관리자 두 명을 소환해 조사했는데요. 이백여 개의 검사 항목에 대해 적합 판정을 내린 경위와 세월호의 무리한 증개축 여부 등에 대해 집중 조사를 벌였습니다. 검찰은 또 한국선급의 선박안전검사 과정에서 청탁과 금품 거래가 있었는지 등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수사본부는 현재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변침, 즉 급격한 방향 변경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 침몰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하기 위해서 배 모형을 이용한 시뮬레이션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만 많은 비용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제 시뮬레이션이 이루어지려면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합동수사본부는 오늘도 선원들과 한국선급 관계자들을 불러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계속할 방침입니다. 한편 모 종편방송에서 민간 잠수사를 자처하며 해경이 민간 잠수사들의 구조활동을 막았다고 허위 인터뷰를 해 체포된 홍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조금 전 광주지법 목포지원에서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서해지방해양경찰청에서 뉴스와이 장동우입니다.